자, 여러분, 드디어 오늘은 제가 몇 달에 걸쳐서 알려드렸던 키프레임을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션 블러와 ease in, ease out 기능을 통해서 키프레임을 보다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과 지금까지 배운 모든 키프레임 관련 기능들을 활용해서 방금 영상 맨 처음 부분에서 보셨던 그런 영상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 영상은 실전에서 키프레임을 쓰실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내용들을 위주로 만들다 보니까 초보분들께는 아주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이 내용들을 이해하고 나면 영상 만드실 때 큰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해하셔서 영상 만드실 때 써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준비물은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픽사베이에서 다운받은 그림 파일 두 개입니다. 아래 영상 설명란에 이 파일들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남겨뒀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파일을 다운받아서 파워디렉터로 불러와 주세요. 자, 그럼 파일을 모두 다운받아서 파워디렉터로 불러오셨다면 오늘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다같이 고고고! 자, 그럼 먼저 파워디렉터를 켜시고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트랙에는 배경화면을, 그리고 두 번째 트랙에는 마녀님 그림을 올려놓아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바로 첫 번째, 첫 번째 기능, 그건 바로 모션 블러 효과입니다. 음, 파워디렉터에서는 이 모션 블러 효과를 모션 흐림 효과라고 번역하고 있는데요. 아니, 블러를 흐림으로 번역한 건 알겠는데 그럼 모션은 굳이 왜 영어로 남겨놨을까요? 뭐, 뭐 그래서 아무튼 이 모션 블러를 우리말로 굳이 번역하자면 움직임 흐림 효과 또는 잔상 효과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잔상이라는 건 뭔가 움직임이 빠른 물체를 우리 눈으로 바라볼 때 물체가 흐릿하고 늘어져 보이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보통 빠른 물체일수록 이 잔상 현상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의 손가락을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좌우로 흔들어 보세요. 처음에는 천천히 흔들다가 점점 빠르게, 아주 빠르게, 그렇게 빠르게 흔드실수록 잔상이 눈에 확실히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십사 프레임이나 삼십 프레임으로 영상을 만드실 때 이 피아이피 개체를 움직이려고 하시는 경우에 특히 이 잔상 효과, 즉 모션 블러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자, 또 제가 잡설이 길었는데 아무튼 그러면은 파워디렉터로는 이 모션 블러 효과를 어떻게 넣을 수 있을까요?
일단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사물이 빠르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모션 블러가 강하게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마녀님이 빠르게 움직이도록 키프레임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난 시간처럼 마녀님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도록 만들어 줄 건데요. 이 두 번째 트랙에 마녀님 클립을 클릭하셔서 파랗게 활성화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툴, 도구, 피아이피 디자이너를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지금 마녀님 크기가 너무 크니까 마녀님 크기를 좀 작게 바꾸고 시작할게요. 한 이 정도 크기로 바꾸고, 이 상태에서 일단 오늘 배울 부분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키프레임을 작동하려면 두 가지만 기억하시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게 뭐였죠? 첫 번째, 시간 설정, 두 번째, 작동 명령. 이거였죠. 항상 키프레임을 설정하실 때 이 두 가지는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키프레임 설정을 한번 같이 해보죠. 오늘은 영 초부터 이 초까지 마녀님을 움직이도록 키프레임 설정을 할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미 배웠듯이 마녀님을 움직이려면 여기 있는 여러 가지 키프레임 중에서 일단 포지션 키프레임, 위치 키프레임을 찍어줘야겠죠? 그래서 일단 영 초에 포지션 키프레임을 찍어주시고요. 지난 시간에는 키프레임이 시작하는 시간과 끝나는 시간 이렇게 같이 찍어주고 나서 미리 보기 화면에서 각 프레임별로 위치를 이렇게 지정해 줬었는데, 오늘은 좀 다른 방법으로 키프레임을 찍어 볼게요. 근데 이렇게 다른 방법이라도 기억하셔야 되는 건 똑같습니다. 첫 번째 시간 설정, 두 번째 작동 명령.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 영 초에 지금 포지션 키프레임을 찍어줬죠. 그리고 나서 바로 작동 명령, 즉 시작 위치를 곧바로 지정해 주겠습니다. 지금 키프레임 찍었고 시작하는 위치를 지금 이 마, 마녀님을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왼쪽 화면 바깥으로 마녀님을 위치시킬게요. 그럼 이제 영 초 부분, 즉 시작 부분의 시간 설정과 작동 명령이 모두 끝난 거고요. 그럼 이제 키프레임이 끝나는 부분의 시간 설정과 작동 명령을 해줘야겠죠. 제가 아까 움직임이 끝나는 부분을 이 초로 설정하겠다고 했으니까 이 초로 타임라인 슬라이더를 이동시켜 주시고요. 그런 다음 여기다 또 포지션 키프레임을 찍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나는 부분의 시간 설정도 된 거고, 이제 작동 명령을 또 해야겠죠. 여기 미리 보기 화면에서 끝나는 지점, 끝나는 시간에 마녀님을 오른쪽 화면 바깥으로 이동시켜 놓을게요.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타임라인 슬라이더를 영 초로 다시 돌려놓으시고 플레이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마녀님이 쌩 하고 지나갔죠. 그럼 이제부터 모션 블러 효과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사실 이건 어이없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피아이피 디자이너에서 왼쪽 상단에 속성 탭, 여기 Properties, 여기 속성, 한국말로 속성이죠. 속성 탭 옆에 모션 탭이 있을 거예요. 이 애니메이션이라는 탭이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을 텐데, 이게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기능이라서 없는 분도 있을 텐데, 이건 뭐 지금 신경 안 쓰셔도 되니까 이 Property 옆에 혹은 옆에 옆에 있는 모션 탭을 클릭해 주시면요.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드롭다운 메뉴가 있는데 이게 모션 블러, 파워디렉터 한글판에서는 모션 흐림 효과입니다. 이걸 그냥 체크해 주세요. 이걸 체크하면 그냥 끝났습니다. <laughs> 이걸 그냥 체크만 해주시면 개체의 속도에 따라서 모션 블러가 알아서 생깁니다. 즉 여러분들이 속도를 빠르게 설정하면 모션 블러를 알아서 파워디렉터에서 길게 그리고 진하게 만들어주고요. 속도가 느린 개체에는 또 모션 블러를 그만큼 알아서 약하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어쨌든 그렇게 파워디렉터가 아무리 자동으로 조정을 해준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모션 블러를 조금 더 조절을 해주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 blur length랑 blur density 이런 게 있는데요. 이 길이는, 이게 blur length는 모션 블러의 길이인데 이게 잔상의 길이를 조절하는 기능이고, 그리고 blur density는 밀도, 잔상의 부드러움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길이는 오른쪽으로 숫자를 크게 해줄수록 잔상의 길이가 길어지고, 그리고 밀도는 오른쪽으로 또 숫자를 크게 해줄수록 잔상이 더 부드러워지고 흐릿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블러 효과를 더 많이 넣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왼쪽으로 갈수록 블러 효과를 없애는 거겠죠. 아무튼 저는 처음 설정대로 그냥 일 하고 density는 십육이었던 것 같네요. 십육, 십육 이렇게 넣어놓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해보면 뭔가 좀 다르지 않나요? 뭐가 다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제가 비교를 위해서 그러면 나중에 후편집해서 모션 블러 적용이 안 된 영상하고 적용이 된 이 마녀님 영상을 같이 플레이를 해드릴게요. 뭐 이렇게 같이 플레이를 해드려도 혹시 비슷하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게 언뜻 보기에는 비슷해 보인다고 해도 영상을 이제 많이 보시다 보면 이런 미세한 차이가 점점 쌓여서 영상을 뭔가 부자연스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모션 블러 같은 게 안 들어가 있을 경우에요. 그래서 지금은 혹시 잘 구분이 안 되시더라도 일단 꼭 알아두시고 기억나신다면은 이렇게 피아이피 디자이너의 움직임을 주실 때 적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일단 모션 블러 넣는 법은 끝났고요.
자, 이제 대망의 ease in, ease out입니다. 이 기능은 오늘 배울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기능은 PIP 디자이너의 개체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아까랑 똑같이 다시 개체 설정으로 들어갈게요. 이 기능은 키프레임을 쓸 때만 쓰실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키프레임이 개체에 적용이 돼 있을 때 그 키프레임의 움직임을 보다 자연스럽게 구사하기 위해서 꼭꼭꼭 알아두셔야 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쪽 Object Settings 개체 설정 쪽에 보시면은 여기 보면 영어로 ease in, ease out, ease in, ease out 이렇게 다 있죠. 이게 한국어판에서는 뭐 점점 가까이, 점점 멀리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엉터리 번역입니다. 이게 번역된 버전으로는 도저히 직관적인 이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ease in, ease out이라고 제가 그냥 영어로 그냥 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ease in, ease out은 굳이 한국말로 번역하자면 ease in의 경우에는 부드럽게 끝내기, 그리고 ease out의 경우에는 부드럽게 시작하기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끝내기고 이게 시작할 때 쓰는 겁니다. 끝내기, 시작하기. 이 기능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키프레임만 쓰시면 개체가 같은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뭔가 어색한 느낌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ease in과 ease out을 이용하면 이렇게 어색한 움직임을 보다 자연스럽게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ease in과 ease out을 파워디렉터에서 적용해 볼게요. 일단 ease in과 ease out은 부드러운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키프레임이 시작할 땐 느리게 시작했다가 중간에 점점 빨라졌다가 키프레임이 끝날 때쯤 점점 속도가 줄면서 움직임이 끝나도록 만들어주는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러한 변화를 직접 보고 느끼실 수 있도록 마녀님의 움직임을 시작부터 끝까지 다 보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마녀님을 이번에는 화면 안에서 움직이도록 다시 바꿔줄게요. 좀 전에 모션블러 설명했을 때는 포지션 위치 키프레임 시작과 끝 부분에서 마녀님이 화면 바깥으로 나가 있도록 설정했었죠. 이거를 다시 바꿀게요. 그래서 일단 여기 키프레임을 다시 설정해 준다는 거예요. 첫 번째 시작할 때 키프레임에서는 마녀님을 바깥에 있는 마녀님을 그냥 안쪽으로 이렇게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키프레임 찍혀 있고 작동 명령도 했으니까 이 초 지점으로 다시 가서 바깥에 있는 마녀님을 다시 안쪽으로, 화면 안쪽으로 넣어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시간 설정, 작동 명령 둘 다 끝났죠. 자, 그럼 이제 기본적인 키프레임 설정은 끝났고요. 어, 이 상태에서 ease in과 ease out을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타임라인 슬라이더를 영 초 부분으로 다시 돌려놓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ease in, ease out은 키프레임이 적용될 때만 효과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시작하는 부분에 ease in이나 ease out을 넣고 끝나는 부분에 ease in이나 ease out을 넣는 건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작할 땐 ease out을 넣고 끝날 땐 ease in을 넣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ease out만 활성화가 되어 있고 ease in은 클릭도 안 됩니다. 그쵸? 그리고 우리가 position keyframe을 적용했으니까 position keyframe에 ease out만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스케일이나 로테이션의 ease in, ease out은 활성화조차도 안 돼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키프레임을 안 찍어줬기 때문에 여기 활성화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어쨌든 우리는 여기 활성화되어 있는 ease out만 체크를 해줄게요. 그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ease out을 활성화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따 플레이를 해보면 부드럽게 움직임이 시작될 거고요. 그리고 움직임이 시작하는 부분에 대한 설정을 이제 끝냈으니까 또 움직임이 끝나는 부분, 이 이 초 부분에 대한 설정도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 초 지점에 있는 포지션 키프레임을 클릭해 주시면 타임라인 슬라이더가 이 초 지점으로 다시 왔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이 포지션 키프레임의 ease in, ease out 개체 설정을 보시면 이번엔 ease in만 활성화가 돼 있죠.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ease in은 키프레임이 끝날 때 적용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ease out은 시작할 때 적용이 되는 거니까 활성화가 안 돼 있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여기 ease in을 체크해 주세요. 그럼 이번엔 움직임이 부드럽게 끝나도록 하는 효과가 들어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미리 보기를 한번 볼까요? 자, 이거를 타임라인을 타임라인, 타임라인 슬라이더를 다시 영 초로 보내주고요. 그리고 나서 재생을 클릭해보면 느리게 시작해서 빨라졌다가 느려집니다. 이것도 혹시 뭐가 변했는지 구분이 잘 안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ease in, ease out이 적용되지 않은 클립도 함께 이렇게 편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흰색 마녀님과 아래쪽 검은색 마녀님은 똑같이 위치 키프레임을 영 초부터 이 초까지 적용을 해놨는데요. 한 가지 다른 점은 검은색 마녀님은 ease in, ease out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플레이를 해보면 흰색 마녀님은 그냥 똑같은 속도로 일정하게 움직이는 반면 검은색 마녀님은 처음엔 느렸다가 속도가 확 빨라져서 흰색 마녀님을 추월했다가 다시 느려져서 마지막엔 둘 다 동시에 화면 끝에 도착하죠. 이걸 보시면 뚜렷하게 검은색 마녀님의 움직임이 더 자연스러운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알려드리자면 ease in과 ease out을 설정하실 때 효과의 강도를 조절하는 슬라이더, 이게 슬라이더거든요. 이 슬라이더는 영 점 영일, 제일 작으면 영 점 영일부터 제일 크면 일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숫자가 작을수록 ease in, ease out 효과가 약하게 들어가고 숫자가 클수록 효과가 강하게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기본적으로 파워디렉터에서는 영 점 사를 기본 설정으로 해놨는데 만약에 이걸 한 영 점 이 정도로 낮춰서 적용을 하면 시작이나 끝날 때의 속도와 중간에 가장 빨라질 때의 속도가 크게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만약 슬라이더 수치를 영 점 팔 정도로 적용을 해보면 시작이나 끝날 때 속도와 중간에 가장 빨라질 때의 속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ease in, ease out의 슬라이더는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미리 보기 하면서 계속 이것저것 해보시면서 가장 자연스러운 수치를 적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덧붙이자면 이 피아이피 디자이너에서 ease in, ease out 설정이 가능한 키프레임의 종류는 딱 세 가지입니다. 위치 키프레임, position 키프레임, scale 키프레임, 그리고 로테이션 키프레임, 회전 키프레임, 이렇게 딱 세 가지입니다. 이 말은 즉 이 앵커 포인트, 고정점이나 opacity, 불투명도 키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ease in, ease out 설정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주로 이 세 가지 position, scale, rotation 이렇게 세 가지로 ease in, ease out 적용을 할 수가 있다. 이것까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OK 누르고 나갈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순서, 그리고 이번 파워디렉터 정석 키프레임 시리즈, 자그마치 반년이나 걸려서 만든 키프레임 시리즈의 가장 마지막 순서입니다. 그건 바로 지금까지 배운 여러 가지 키프레임 관련 기능들을 실전에서 쓰일 수 있도록 한꺼번에 적용해서 이번 영상의 맨 앞에 나왔던 영상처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제가 만드는 걸 따라 해보시기 전에 영상을 멈추고 이걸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어떤 기능을 합쳐서 만든 걸까, 이런 걸 한번 고민하고 만들어 보세요. 알려주는 대로만 따라하면 실력이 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고민을 많이 해보고 이걸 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고민을 해보고 만들어야 실력이 팍팍 늡니다. 이 키프레임 상중 하편 다 보셨다면 그 배운 것들만 이용해도 이걸 만드실 수 있거든요. 자, 고민해 보셨으면 이제 시작할게요. 그럼 일단 오늘 마녀님 클립에 지금 키프레임 적용을 이미 제가 많이 해놨잖아요. 뭐 모션 블러랑 ease in, ease out 기능 같은 거 넣어가지고. 그래서 그거 일단 잠깐 지울게요. 이거 지우고 다시 마녀님 클립을 불러오겠습니다. 그럼 이제 키프레임이 다시 다 지워졌겠죠? 원래 적용됐던 키프레임들이요. 이 상태에서 여기 Tool, 피아이피 디자이너로 다시 들어갈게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가지 기본적인 키프레임 기능이 들어가야 됩니다. 저희가 중편에서 배웠던 다섯 가지 키프레임 기능들 있죠? 그 기능들 중에 세 가지 기능을 다 섞어야지 아까 만들었던 영상이 가능하거든요. 그 세 가지 키프레임은 바로 Position keyframe, Scale keyframe, 그리고 Opacity, 불투명도 키프레임입니다. 그럼 이거를 한꺼번에 적용해 볼까요? 일단 가장 먼저 키프레임 시간 설정을 해줘야겠죠. 저는 영 초부터 키프레임을 시작할 거기 때문에 타임라인 영 초 부분에 타임라인 슬라이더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고 지금 영 초에 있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키프레임, Position, Opacity, 잘 안 보이네요. 조금 올릴게요. 아, Timeline, Scale, Opacity 이렇게 세 가지 있죠. 이 세 가지 키프레임을 다 찍어 볼게요. 영 초에서. 그럼 이제 이 세 가지 키프레임에 대한 시간 설정이 끝났고요. 그 다음 해야 되는 게 뭐죠? 네, 작동 명령 차례죠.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크기를 좀 바꿔야겠죠. 크기를 뭐 한 이 정도로 바꿀까요? 그럼 크기에 대한 작동 명령은 된 거고, 그 상태에서 위치에 대한 작동 명령도 해줘야겠죠. 위치를, 포지션을 이렇게 화면 바깥에 위치시키겠습니다. 왜냐면 처음엔 안 보였다가 마녀님이 이쪽에서 날아오다가 일로 쭉 가는 거를 표현하고 싶으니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opacity, 불투명도는 백 퍼센트로 그대로 놔두기로 했죠. 자, 그럼 이제 영 초 부분의 키프레임 설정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마녀님이 날아가다가 결국 사라지는 부분, 그걸 만들 거잖아요. 몇 초쯤에 사라지는 걸로 해볼까요? 한, 한 삼 초 정도로 할까요? 삼 초. 삼 초에다가 타임라인 슬라이더를 갖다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 설정, 그쵸? Position, Scale, Opacity 이거를 다시 또 찍어주세요. 이게 끝나는 지점을 설정해 준 거죠. 시간 설정해 준 거죠. 그럼 이제 뭐가 남았죠? 또 작동 명령이 남았죠. 그래서 일단 마녀님이 날아가다가 사라지는 위치가 어느 정도 될까 생각해서 그쪽 위치를 좀 잡아줄게요. 한 이 정도? 한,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위치에 대한 작동 명령 끝났고, 그리고 이제 스케일, 크기를 또 바꿔줘야겠죠. 이 지점의 마지막에 마녀님이 얼마나 작아질 것인가.
뭐 한 이 정도? 더 작게 하시고 싶으시면 이쪽으로 가셔서 막 가장 작은 것까지 내리셔도 돼요. 아예 작아서 안 보이게 이렇게 영 점 영영일 점 수준으로 만들어 버렸죠. 그리고 또 이 지점에서 삼 초 부분에서 완전히 점점 투명해져서 안 보이는 효과까지 만들기 위해서 이 지점의 opacity, 불투명도를 영 퍼센트로 만들게요. 그럼 여기로 오면서 점점 투명해져서 결국엔 안 보이게 되겠죠. 크기도 물론 작아서 똑같이 안 보이는 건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점까지도 안 보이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opacity를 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 미리 보기를 재생해 볼까요? 자, 이걸 한번 재생해보면 이게 뭔가 아직 좀 이상하죠? 특히 제일 이상한 거는 불투명도를 변하도록 했더니 시작부터 점점 마녀님이 투명해져서 너무너무 어색하죠. 그래서 불투명도는 영 초부터 삼 초까지 점점 투명해지면 안 되고 한 어느 지점 정도가 될까요? 한 이 지점? 여기 지점부터 투명해지도록 바꾸고 싶거든요. 여기까지는 뚜렷하다가 여기서부터는 구름 속으로 좀 들어가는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투명해지도록 하고 싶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마녀님이 올 때에 맞춰서 여기서부터 투명해져라, 이렇게 명령을 해야겠죠. 그걸 알기 위해서 이 타임라인 슬라이더를 쭉 끌어주세요. 그러면은 파워디렉터가 알아서 이렇게 위치를 보여주거든요. 그럼 한 여기 이 초 십 프레임 정도 지점이 제가 원하는 위치로 지금 마녀님이 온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opacity를 찍어줍니다. 그러면 여기 키프레임에서 새롭게 다시 명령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우리가 아까 여기서 백, 그리고 여기, 여기서 백에서 시작해서, 그쵸? 여기서 지금 백 퍼센트에서, 여기서 지금 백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여기서 영 퍼센트가 끝나도록 명령을 해줬기 때문에 파워디렉터가 알아서 이 사이사이가 몇 퍼센트인지를 다 계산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 가보면 지금 자동으로 여긴 십구 퍼센트야 이렇게 알려주죠. 그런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까지는 선명하다가 여기서부터 점점 투명하게 만들고 싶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몇 퍼센트로 바꿔줘야 되죠? 백 퍼센트. 그러면 여기서 백 퍼센트, 그리고 여기까지 백 퍼센트니까 여기서부터 영 초에서 이 초 십 프레임까지는 아무 변화가 없는 거죠. 그랬다가 이 초 십 프레임부터 삼 초까지 이 사이에만 투명하게 변하는 겁니다. 그럼 다시 미리 보기를 해볼게요. 플레이 해보면 이 초 십 프레임까지는 선명했다가 그 뒤로 투명해지죠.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키프레임 기능만 사용했는데요. 아직도 제가 보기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배웠던 모션 블러 이걸 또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이쪽에 모션 탭 클릭하셔서 모션 블러 체크해 주시고요. 보통 모션 블러는 파워디렉터가 알아서 자연스럽게 잘 넣어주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length나 density, 길이나 밀도 이런 건 조절 잘 하진 않습니다. 근데 필요하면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체크하고 그러면 이제 모션 블러도 효과가 들어간 상태고요. 근데 모션 블러도 모션 블러인데 한번 다시 미리 보기를 보시면 좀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다시 한번 그 시작해 볼게요. 이게 지금 제 컴퓨터가 버벅거려서 그러는데 버벅버벅 되는 거 말고 잘 보시면 마녀님이 날아가는 속도가 처음에는 느리게 날아가다가 점점 빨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제가 원하는 효과는 이렇게 마녀님이 점점 빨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같은 속도로 날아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럴 때는 어떤 기능을 사용해야지 자연스럽게 제가 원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네, 뭐 당연히 ease in, ease out 기능을 이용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ease in 같은 경우에는 끝날 때 점점 느리게 바뀌어, 바꿔주는 기능이고 ease out 같은 경우에는 시작할 때 점점 빨라지게 바꿔주는 기능이니까, 그럼 ease in, ease out 둘 중에는 무슨 기능을 사용해야 될까요? 네, 당연히 ease in을 사용해야죠. 왜냐하면 이게 마녀님이 점점 빨라지게 보이기 때문에 이거를 끝에 가서 좀 느리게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는 그냥 처음부터 날라오는 일정한 속도로 날라오기 때문에 여기는 바꿔줄 필요가 없어요. 대신에 끝나는 지점, 이 삼 초 지점에 가서 여기다가 ease out 효과를 적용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위치, position keyframe의 ease in 효과 체크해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키프레임 중에 position, scale, opacity 세 개가 다 들어있는데 지금 포지션에만 ease in을 넣으면은 움직임이 더 부자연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스케일에도 ease in을 넣어주겠습니다. opacity는 ease in, ease out이 없기 때문에 이건 안 넣어줘도 되고요. 만약에 position keyframe과 scale keyframe 둘 중 하나만 ease in을 넣으시면은 이 위치하고 크기 간에 변화되는 비율이 달라져 가지고 영상이 더 어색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키프레임을 동시에 넣으실 때는 ease in, ease out 기능도 동시에 맞춰서 사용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거 기억하셔서 효과 넣으실 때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아무튼 그럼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 이거 슬라이더도 조절하면 좋은데 뭐 너무 길어지니까 슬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세밀하게 조금씩 조금씩 혼신의 힘을 다해서 보면서 조절해야 되거든요. 뭐 그런 것까지 할 시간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기본적인 ease in, ease out만 넣어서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볼게요.
자, 플레이 해보면 영 초로 놓은 다음에 플레이 해보면 네, 어때요? 이 정도면 아까에 비해서는 훨씬 자연스럽죠? 자, 이렇게 오늘도 영상이 상당히 길어졌는데 아무튼 드디어 파워디렉터의 정석에서 이 키프레임 부분을 어느 정도 실전까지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곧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